성장한 보루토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보루토 2 블루 볼텍스 첫 화의 스포일러가 공개되면서 여러 캐릭터의 성장한 모습이 공개가 됐습니다. 하나씩 살펴보죠. 먼저 사스케의 딸 우치하 사라다. 짧은 헤어스타일에 안경테가 얇아졌고 우치하 문양의 귀걸이와 목에 초커를 하고 있으며 한쪽 어깨를 드러내는 다소 캐주얼한 분위기로 바뀌었습니다. 어머니 사쿠라의 스타일이 연상되는 어릴 적 모습과는 많이 달라졌는데요. 사람마다 어떻게 느낄진 모르겠지만 다소 반항적인 느낌이 들지 않나요? 이 보루토 작가의 그림 스타일이 어딘가 반항적인 느낌을 주는 것이 특징인데 실제로 사라다는 이번 편에서 불만 가득한 반항아로 묘사가 됩니다. 그 이유는 전편인 보루토 1부에 전개된 에이다의 기억 조작 때문이죠. 지금 나뭇잎 마을 사람들을 포함하여 전 인류가 기억 조작을 당해 보루토를 나루토를 죽인 도망자로 인식하고 있지만 사라다는 기억 조작에 당하지 않아 보루토의 억울한 누명을 벗겨내기 위해 나름 노력해온 듯하지만 기억이 바뀐 사람들을 설득시키기는 어려웠던 모양입니다. 사라다가 반항했던 대상 바로 나라 시카마루. 익숙한 망토를 입고 있죠. 맞습니다. 시카마루가 8대 호카게가 되었습니다. 나루토가 죽었다고 전해지며 그 뒤를 이어 시카마루가 호카게로 취임한 것이죠. 과거 그의 스승인 아스마는 시카마루는 호카게가 될 그릇을 갖추었으나 귀찮아서 되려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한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호카게가 되었습니다. 옆에는 코노하마루가 보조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들은 기억이 조작되어 보루토가 카와키를 공격했고 나루토를 죽였다는 정보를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나루토를 봉인한 범인 카와키입니다. 이전 복장과 비슷한 느낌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보루토 1화에 나왔던 미래의 복장과는 조금 많이 다른 모습인데 아예 변경된 것인지 이후 스타일을 바꾸게 될지 두고 봐야겠습니다. 다음은 보루토를 좋아하고 있는 반장 소녀 카케이 스미레입니다. 헤어스타일은 이전과 비슷하고 복장도 스쿨룩으로 차려입었는데요. 키가 커지니 꽤나 성숙해 보이네요. 그런데 이게 닌자 옷이 맞냐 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다행히 스미레는 과학닌구반 멤버로 연구원에 가깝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기억 조작에 당하지 않았기에 사람들의 기억을 되돌리기 위해 사라다와 함께 행동해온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오로치마루의 아들 미츠키입니다. 팬들로부터 비교적 호평을 받고 있는데 성장한 미츠키는 어두운 계열의 도복 스타일로 마냥 실실 웃지 않는 진지하고 분위기 있는 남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이전 보루토를 자신의 태양이라 언급하며 매우 소중한 존재로 여겨왔는데 기억이 조작된 지금은 카와키를 지키려 하며 보루토를 없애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다음은 나루토의 딸이자 보루토의 여동생 우즈마키 히마와리입니다. 머리 스타일이 바뀌고 다소 힙한 복장을 하고 있는데 보루토 작가 그 특유의 스타일이라고 할까요? 뭔가 네, 그렇습니다. 초지의 딸 초초와 수련을 하는 모습으로 등장하며 둘 다 배를 드러내는 힙한 스타일을 하고 있네요.
다음은 시카마루와 테마리의 아들 시카다이, 옆에는 이노와 사이의 아들 이노진이죠. 둘 다 편하고 캐주얼한 복장으로 학교 끝나고 PC방 가는 중고등학생 같은 느낌인데요. 보루토 작가는 이런 벨트를 참 좋아하는가 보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인공 우즈마키 보루토. 사스케의 것과 비슷한 망토를 착용하고 있고 검을 들고 있으며 와이셔츠 위로 캐주얼한 정장 느낌의 좀 이상한 장신구들을 하고 있는데, 자, 나뭇잎 마을의 적이 된 보루토는 의도치 않게 빌런이 되었으나 마을을 지키기 위해 다시 나타났다고 하는데요. 눈빛이 너무 진지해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카와키와 마찬가지로 1화에서의 미래 디자인과 조금 다른 모습을 하고 있는데 아예 바뀐 것인지 이후에 다시 바뀔 예정인지 궁금해집니다. 이렇게 보루토 2부 1화에 등장한 성장한 캐릭터들의 모습을 살펴봤는데요. 이전에는 나루토 작가의 디자인이 참 많이 반영이 됐었는데 2부는 완전 보루토 작가 스타일로 강하게 바뀌었습니다. 드디어 미래의 이야기가 시작된 보루토 2부 2 블루 볼텍스, 과연 어떤 이야기로 진행이 될지 기대가 됩니다. 해외 팬 반응 살펴보고 여러분의 의견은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세요.